녹화 시작. 여러분, 꼬가님의, 잠깐만, 날 자랑 하나만 하고. <laughs> 여러분, 여자친구가 이런 거 써준 적 있어요?
GT 내사랑 SK 수점1234님 thank you.
여자친구가 이런 거 써준 적 있습니까? <laughs> 녹화 시작. 갑니다. 자, 갑니다. 잠깐, 지금 좀 유출됐는데, 잠깐만. 자, 갑니다. 아우, 더워. 또 더워. 이거 입으니까 또 덥네. 자, 우리 꼬가님의 25인 패키지.
후지사님 100개 thank you.
아, 후지샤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지금 식대를 중이니까 잠깐만. 이따가 인사해드릴게요.
꼬가님 대박 가자.
자, 25인 패키지. 25인 패키지 네 번째 도전. 지금까지 세 번 다 88억 나왔나요?
NC 오승원재님 thank you.
어? 세 번 다 88억 나왔어요? 그럴 리가 없는데. 진짜 세 번 다 88억 나왔어?
GT 콩타루님 thank you.
아, 진짜 세 번 다 88억 나왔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자, 이번에는 좋게 먹을 거고요. 절대 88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일단 이것도 샀고요. 자, 골드 폭탄 상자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 자, 이 재물을 일단 바칠 겁니다.
인털버팔 헤어스 소닉 06님 thank you.
재물을 바치고 갈 거예요. 갑니다. 빠르게 카드깡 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어휴, 뭐야. 1억 7,200만원 계산해주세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잠깐 카드깡 정리를 또 해야 되니까. 카드깡 정리를 또 해야 돼. 오케이. 갑니다. 계산 북지환님이 해줘. 창민이도 있고, 창민이도 있네. 자, special pack부터 들어갑니다. 가자. 25인 130억 먹으면 또 100개라고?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자, 이번에 컨텐츠가 재밌는 걸 거예요. 여러분, 아주 재밌을 거예요. 자, special pack 재물 바치러 갑니다. 재물 바치러.
롯데우승 영님 thank you.
자, 김강민 좋고요. 오케이. SK와 두산, 한국, 7,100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마스터팩 레전드 한 장 깔끔하게 먹어주고 들어가야죠. 그렇죠. 이렇게 레전드 한 장 먹어주고 가야죠. 자, 그렇죠. 그렇죠. 밴데노요크 좋았죠. 자, 5억 2천만원, 아니, 5억 200만원 계산해주세요. 5억 200만원, 5억 200만원 계산. 운을 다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운을 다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는 일단 보시면 압니다. 갑니다. 기다리세요. 자, 7억 먹으러 갑니다. 7억. 7억. 자, 재물 오지게 맞췄어요. 자, 이제 여기서 갑자기, 자, 이제 잘 봐요.
키니다이노스님 thank you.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나타납니다. 잘 봐요. 아, 3억 계산하지 마시고요. 저거는 계산하지 마시고요. 자, 일단 여기 하나 보이죠? 자, 롤크리타라는 아이디에 이게 하나 보이죠? 자, 여기 한국관광공사라는 아이디에 25인 패키지를 하나를 더 가져오셨습니다. <laughs> 둘이 한꺼번에 깝니다. <laughs> 둘이 한꺼번에 깝니다. 자, <laughs> 둘이 한꺼번에 깝니다. 자, 갑니다. 이거 부캐 아니고 동생분 아이디라는데, 자, 합쳐서 최소 200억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자리 안 모질라요. 자리 안 모질랍니다. 자리 안 모질라요. 그죠? 자리 안 모질라잖아. 자리 안 모질라고요? 120짜리니까. 자, 정확한 정보만 얘기해주세요. 여기도, 예, 일단, 깜짝이야. 이거 깔 뻔했네. 아, 계산할 필요 없네, 이제. 갑니다. 176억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키드키위님 thank you.
자, 여기도 자리는 남아요.
GT 내사랑 SK님 이게 곰길이.
갑니다.
최초 동시 카드깡.
아, 동시 카드깡 옛날에 한 번 한 적 있는데, 25인 패키지를 동시 카드깡 한 적은 처음이야.
써니스타님 thank
네, 이거는 공정하게 둘 중에 하나는 제물이 됩니다.
이흐그드님 thank you.
둘 중에 하나는 제물이 돼요, 이거. 둘 중에 하나는 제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갑니다. 자, 한 방에 갑니다. 한 방에. 기다려봐. 이거 딱딱. 자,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이거 두 개가 동시에, 두 개가 나와야 돼.
소리 듣기 좋아요? 소리 듣기 좋습니까? 좋아. 껌 두 개 나왔어. 자, 이렇게 가자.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이렇게 세 개 나왔으면 됐어. 가자! 가자! 갑니다. 꼬가님. 꼬가님 갑니다. 지금 물론 레전드 팩이 많이 풀려 있지만 갑니다.
김밥사이다님 thank you.
선택! 아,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 그런 거 제가 알아서 또 하죠. 갑니다. 자, 류현진 깜짝 놀랐네. <laughs> 자, 일단 본캐가 아닌 거에서 류현진이 나왔어요.
노티제로님 thank you.
일단 본캐가 아닌 거에서 류현진이 나왔고, 여기도 류현진이 나왔는데, 이거는 계산을 한번 봐야겠어요. 잠깐만. 자, 동생분이 좀 포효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걸로 받을게요. 둘 다 류현진으로. 둘 다 류현진으로 받겠습니다, 이거. 간다. 잠깐만, 이거, 야, 주작 아니냐, 이거? 야, 주작이잖아, 이거. 지금 왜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은 선수들이 나와? 야, 이거 이상한데? 야, 주작이다, 주작. <laughs> 야, 주작. 자, 레전드 갑니다. 일단 여기서 레전드는 먹어주고. 오케이, 여기 켈리. 갑니다. 야, 이거 봐! 야, 이거 주작, 개주작이야, 이거! 야, 개주작이잖아, 이거. 진짜로. 야, 왜 계속 똑같은 거 나와? 진짜로. 아니야, 레전드 먹을 거예요. 꼬가님 본캐도 레전드 먹을 겁니다. 헥터로 먹어주고요.
양강상상문수님 thank you.
계속은 아닌 거 알아요. 그렇지, 아! 아, 왜 자꾸 레전드가 여기만 나와? 자꾸 레전드가 여기만 나와.
야, 잠깐만. 꼬가님 본캐가 나와. 이게 본캐고, 이게 동생 아이디거든? 자, 일단 뽑고요.
KNK3687님 thank you.
이번엔 이기셨어요. 아, 이번엔 이기셨. 잠깐만요. 강영식, 2억 2,900. 이거는 강영식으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강영식으로 먹을게요, 이거. 아니, 그냥 박치국으로 먹어야겠다. 박치국이 평균가가 높으니까. 아니야, 이거 박치국이 평균가가 높으니까 그냥 먹고요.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야, 레전드. 야, 여기만 레전드 그만 주라고. 이거 봐, 함덕주 여기 또 나왔고, 지금. 함덕주 여기 또 나왔어, 지금 똑같이. 이거 개주작 아니야, 이거? 자, 지금부터 동시에 뽑지 않겠습니다. 이거 개주작인 것 같아요, 지금. 개주작인 것 같아요, 진짜. 레전드 0장이라고 꼬가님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괜찮아요. 자, 여기 어머, 씨, 미쳤나봐. 자, 여기도 이해천! 어머, 여기 왜, 야, 이거 왜 그래? 이 아이디 막 아꼈나? 이번에 이쪽부터 할게, 이쪽부터. 괜찮았고? 뭐야, 왜 LG 투수들이 이렇게 잔뜩 나오지? 진해수
조암신이다님 thank you.
1억 4천. 임정우 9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진해수 먹어주고. 자, 여기부터 먹을게요. 여기부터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죠? 가자. 그렇지. 그렇지. 레전드 먹어줘야지. 근데 뭐야, 이거 윤규진 4억 5천짜리가 지금 왜 나와? 어우, 야, 이거. 자, 이제 마무리 갑니다. 마무리 갑니다. 딱! 아씨. 마무리 갑니다! 창드? 4억 5,200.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임창용 먹어주고. 여기부터 먹긴 해야겠, 여기부터 먹긴 해야겠대. 야, 여기부터 먹긴 해야 돼. 괜찮아. 자, 지명타자인가요? <coughs> 아, 레전드 양신 먹어줘야지. 양신.
호세 매물 31장. 최희서.
NAUI01P7님 thank you.
52장. 잠깐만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뭐 강민호 강민호 양의지 양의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강민호 강민호 양의지 양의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싸움 붙이는 거예요 지금? 아, 레전드가 왜 안 뜨지? 뜰 때 됐다. 진짜 우리 꼬가님 진짜 레전드 좀 먹을 때 됐다. 그렇지. 자, 테임즈 나쁘지 않았어. 자, 여기서 갑자기 이승엽 나오나? 우즈 좋았고. 자, 박정태. 번즈 좋았어. 이대장 번즈 좋았고. 박정태. 아, 여기 정근우. 자, 삼루수. 삼루수. 우즈? 그렇지, 한대화. 아, 김동수지? 김동수. 김동주지? 아, 헷갈렸어. 미안합니다. 자, 가고. 아, 좋아. 김재박 좋고. 아, 근데 왜. 아, 아이씨. 강정호 좀 주라고. 자, 좌익수. 어우! 아, 야, 잠깐만. 이거 지금 꼬가님 본캐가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야, 꼬가,
우승은 기아건님 thank you.
이거 한동민이 인기가 많을 것 같아. 그죠? 한동민 몇 월콤이죠? 한동민 8월콤. 매물 별로 없죠. 매물 별로 없어. 이진영. 이진영 배포는? 이건 한동민 먹어주고. 자, 우익수. 여기도 한동민, 더 비싼 한동민 나오네. 아, 미치겠네, 이거. 자, 후보 5명. 꼬가님, 사랑합니다. 꼬가님 사랑합니다. 아, 좋아. 좋아. 꼬가님 사랑합니다.
그렇지. 아, 레전드 끝까지 먹어야지. 끝까지 레전드 좀 먹어야지. 그렇지. 아이씨, 마지막을 이걸로 장식하네, 씨. 잠깐만. 자, 일단 부캐부터 볼게요.
최강 비상번호님 thank you.
부캐부터 얼마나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캐부터 얼마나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아니, 왜 또 여기서 나와?
지지미님 thank you.
야, 이거 부캐 되게 잘 뜬 줄 알았는데 이게 96억이면 어떡해. 이게 96억이면 <laughs> 일단 96억. 일단 진짜 일단 이거 일단 이거 꺼주고. 설마. 미쳤나봐. 진짜 죄송. 꼬가님 죄송합니다. 꼬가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꼬가님.
GT 내사랑 SK님 일개 돈 길이.
아, 왜 이렇게 안 뜨냐, 꼬가님 것만.
키키키키키키으 81 머가리 박아라.
아, 꼬가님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또 마스터팩에서 레전드 먹어드렸으니까 뭐, 네.
갱남트윈스 GT 대마님 thank you.
여러분, 아까 이 전에 카드깡 했던 게 얼마 떴죠? 어? 아까 이 전에 카드깡 했던 게 얼마 떴어요? 어? 창민아, 이거 꼬가님 본캐에서 이거 까기 전에 깠던 거 얼마 떴나요? 꼬가님 가격 합친 거 합치면 88억이라고, 그게?
시갈하리님 thank you.
어? 또 88억이라고? 7억 4천만이야? <laughs> 저기, 꼬가님 죄송한데 다음에는 가져오실 때 이런 거 아무것도 가져오지 마시고 여기 있는 거 이런 일반 팩도 그냥 다 삭제해버리세요. 다 삭제해버리고 25인 팩만 한번 가져와 보시겠어요? 진짜 거기서도 88억이 또 나오면 진짜 제가요, 진짜 거기서도 제가 또 88억 나오면 제가 꼬가님 88억 팩 제가 50% 세일할 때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인정?
제가 다섯 번째인데도 꼬가님이 거기서 88억 팩을 가져왔는데 거기서도 정확히 또 88억이 나오면 제가 50% 세일하는 그거 있으면 제가 그때 꼬가님한테 제가 그 25인 패키지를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진짜. 50% 세일 안 한다고? 50% 세일 그거 있잖아. 쿠폰 있단 말이야. 원스토어 쿠폰 있단 말이야. 원스토어 쿠폰 있어. 아무튼 꼬가님 너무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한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까 후지자님 또 후원 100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여러분 안녕이래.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다행이고 녹화는 여기까지.
아야구비님 땡큐.